코나미의 심리호러 사일런트 힐 투가 리메이크로 돌아옵니다. 사일런트 힐 시리즈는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와 더불어 플레이스테이션 원, 투 시절 초기 서바이벌 호러 장르를 견인한 주요 아이피였습니다. 좀비나 생체병기, 바이러스 등 테크노 호러라고 할 수 있는 바이오하자드와는 다르게 사일런트 힐은 주술과 오컬트, 심령 현상 같은 요소로 차별화했지요. 그러나 사일런트 힐만의 진정한 개성은 억압되어 있던 개인의 욕망이나 죄의식, 그리고 극한 상황에서 드러나는 인간 본성의 민낯을 소름 끼치도록 잘 표현해낸 것에 있습니다. 전자는 모든 것이 모호한 안개 세계로, 후자는 지옥과도 같은 이면 세계로 구현되었으며 플레이어는 이 두 세계를 오가며 진상을 향해 다가가죠. 이런 점은 사일런트 힐 시리즈가 심리 호러라는 별도의 명칭으로 불리게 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중 사일런트 힐 투는 시리즈의 개성을 제대로 확립하고 그 어느 시리즈보다도 개인의 내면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아내면서 자연스럽게 시리즈 최고 명작으로 손꼽혀왔습니다. 그래서인지 다른 시리즈도 아닌 바로 이 사일런트 힐 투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리메이크되죠. 삼 년 전 불치병으로 아내를 잃게 된 제임스. 그러나 죽은 아내로부터 의문의 편지를 받게 되고 그 편지의 당부대로 아내와의 추억이 있는 사일런트 힐을 다시 찾게 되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뜻밖에도 아내와 꼭 닮은 마리아를 만나게 됩니다. 점차 현실의 경계조차 모호해지는 와중에 사일런트 힐의 안개 속에서 제임스는 과연 어떤 진실을 마주하게 될까요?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원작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안개에 쌓인 사일런트 힐을 조사하면서 키 아이템을 찾고 퍼즐을 해결하면서 진행해 나가죠. 근접 무기와 총기로 creature를 상대할 수도 있지만 한정된 탄약과 체력으로 교전을 피하는 것도 요령입니다. 이번 리메이크를 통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역시나 환골탈태한 그래픽입니다. 원작이 발매되고 나서 이십 년 넘는 세월이 흐른 만큼 이번 리메이크에서는 사일런트 힐을 현세대에 맞는 그래픽으로 완전히 새로 재구성했지요. 이에 따라 맵의 구조나 진행 루트에도 어느 정도 수정이 가해질 예정이고 기존에는 가지 못했던 구역이나 새로운 퍼즐도 추가됩니다. 덕분에 원작을 플레이했던 분이라도 새로운 감각으로 다시 플레이할 수 있겠지요. 이외에도 시점 역시도 원작의 고정 시점에서 보편적인 삼 인칭 shoulder view로 교체되었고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약점을 노려 제압하는 등 액션성의 강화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본작의 개발은 폴란드의 블로버팀이 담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블로버팀은 본작 이전에도 사일런트 힐 시리즈와 깊은 인연을 맺어왔지요. 이들이 공포게임 제작사로 본격적인 명성을 얻게 된 레이어스오브피어 시리즈는 업계에 큰 충격을 주었던 사일런트 힐즈 피티의 영향이 짙게 묻어나 있습니다. 심지어 더 미디움에서는 직접적으로 사일런트 힐 투를 언급하며 전 개발자와 협업을 하기도 했지요. 이런 지속적인 shout-out 덕분인지 끝내 이번에는 사일런트 힐 투 본편의 리메이크 프로젝트도 맡을 수 있었습니다.
한편 앞서 언급했던 사일런트 힐즈가 끝내 발매되지 못하고 취소되고 코나미 역시도 게임 개발보다는 다른 사업에 집중하면서 사일런트 힐 시리즈는 한동안 이름 그대로 고요한 침묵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바이오하자드 알이투의 성공으로 고전 호러게임의 현대적인 리메이크에 많은 개발사가 관심을 가지게 되었지요. 여기에 코나미도 예외는 아니었고 기존 전략을 수정하며 다양한 프로젝트로 사일런트 힐 아이피를 새롭게 전개하기로 선언합니다. 가장 메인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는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뿐만 아니라 게임과 마찬가지로 한동안 소식이 없던 영화 프로젝트도 시동을 걸게 되었지요. 이외에도 시리즈 최초로 일본을 배경으로 하는 사일런트 힐 F와 시리즈 초기작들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 사일런트 힐 타운폴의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아직까지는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본작을 기점으로 시리즈를 둘러싸고 있는 망각의 안개가 차차 걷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발매됩니다. 디럭스 에디션 예약 구매 시 그보다 이틀 빠른 시월 육 일부터 사전 플레이가 가능하지요. 플랫폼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피씨로 콘솔의 경우 플레이스테이션 일 년 독점을 유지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사일런트 힐 투 리메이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 타임입니다.